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2025년 2회 기출문제 같이 볼게요. 자, 다음과 같은 피해를 주는 대기오염물질은 뭐냐 물어봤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거 백화현상, 그 다음에 이런 맥간반점, 나뭇이파리에다가 이제 뭐 이렇게 상처 주는 거예요. 아황산가스가 이런 현상이 되겠고, 그 다음에 뭐 자주, 개나리, 보리, 참깨 이런 것들이 지표식물이라고 합니다. 지표식물은 이 아황산가스에 약한, 쉽게 아픈 그러한 식물들이에요. 정답은 1번. 자, 흡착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도 있어요. 자, 물리적 흡착은 가역적이다. 그쵸? 다시 회수할 수 있습니다. 흡착량의 온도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 되어 있는데 아니죠. 흡착과 온도가 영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분압이 높을수록 맞죠. 화학적 흡착은 물리적 흡착보다 결합력이 강하다. 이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온도에 영향을 받게 됩니다. 자, 집진장치에서의 겉보기 이동 속도를 구하라고 했어요. 이 문제는 조금 뭐 공식이 까다롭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풀어야 되거든요. 여기다 대입해서 자, Q분의 A가 200의 세제곱미터 per sec 마이너스 1승 되어 있는데 뭐 일단 얘네들은 미터와 sec, 그람과 세제곱미터, 그람과 세제곱미터 이렇게 이제 되기는 해요. 그러면은 여기가 얼마란 얘기예요? 뭐 200이란 뜻이지. 그쵸? W2를 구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농도가 이렇게 된대요. 그러면 이 효율이 몇 퍼센트인지가 나오겠죠? 네, 어떻게 나옵니까? 100이 들어가서 1.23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98.77%가 나오긴 하는데 여기가 1이죠. 그래서 0.9877을 써줘야 돼요. 이렇게. 그랬을 때 W2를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좀 자세하게 좀 해놨는데요. 1을 먼저 넘기고 그 다음에 이 exponential 2를 없애기 위해서 밑에 ln을 쓰고 2의 네모승 하면 이게 없어져요. 그래서 네모만 남게 됩니다. 이 과정을 여기에서 쭉 이어서 한 거죠. 그래서 결국은 0.022 이렇게 된다. 정답은 2번.
자, 다음은 연소에 관한 설명이다. 가로 안에 알맞은 것은 되어 있습니다. 목재, 석탄, 타르, 이렇게 종류를 가지고 이 문제 준비하셔야 돼요. 분해 연소가 되겠고요. 화염을 발생시킨다. 이것도 같은 중요한 특징이 됩니다. 그 다음에 분해 연소 코크스숯, 표면 연소 코크스숯, 분해, 석탄, 목재, 중유, 증발, 휘발유, 경유, 왁스, 확산, 기체, 자기연소, 니트로 글리세린 이렇게 되죠. 자, 배출가스 중 아황산가스를 접촉 산화법에 의해 산화시켜 황산으로 회수하고, 황산으로 회수하고자 할 때 사용된 촉매로 적합한 것은 되어 있어요. 자, 이거는 오산화 바나듐을 좀 잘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반응을 한다. 황산칼륨도 촉매로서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설명한 게 뭐니 물어봤어요. 기체 시료 또는 기화한 액체나 고체 시료를 운반가스에 의하여 분리관 내에 전개를 시켜. 캐리어 가스가 어떤 특정 물질을 들고 가다가 무거우면 하나씩 던집니다. 시간에 따라서. 그러면서 그 피크가 이렇게 나와요. 시간에 따라서. 그럼 여기 시간대 나오는 거 다 다르죠? 얘네들의 종류가 결정이 되겠고 그 면적이 농도가 됩니다. 가스 크로마토그래피 해서 정답은 3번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방법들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직경이 20cm, 유효 높이가 16m, 여과자루를 이용하여 5g per 세제곱미터인 배출가스를 1200 세제곱미터 per minute로 처리하였다. 여과 속도가 2cm per sec래요. 필요한 여과 자류의 수는 돼 있습니다. 약간 좀 복잡하긴 한데 한 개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가 지금 20cm니까 0.2m죠? 여기가 16m죠? 요거 가지고 지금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여과되는 면적이 있겠죠. 이 여과되는 면적은 이 기둥, 원기둥의 겉넓이입니다. 그래서 파이 d h로 하나의 여과 면적이 결정이 돼요. 그러면은 파이 곱하기 0.2m 곱하기 16m 한 개 한 개당 여과되는 면적이에요. 그게 바로 여기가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유량이 1200 세제곱미터 per minute인데 여과 속도가 이렇게 되겠죠?
얘네들이 어떻게 돼 있냐면 Q는 AV에서 Q가 1200 세제곱미터 per minute, V가 2cm per sec예요. 그랬을 때 A를 면적으로 우리가 제곱미터로 구하면 전체 필요한 여과 면적이 됩니다. 그쵸? 그럼 한 개당 얼마냐? 전체 얼마냐? 나누면 어떻게 되겠어요? 몇 개가 필요한지가 나오겠지. 그게 이 내용이다 이거죠. 자, 그래서 Q는 AV에 의해서 한 개가 요거니까 몇 개가 필요하니 전체 여과 면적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유속을 이렇게 곱해서 단위를 맞춰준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 그러면 이 개수가 몇 개가 나오냐면 99.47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반올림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한다? 올림해야 돼요. 왜? 이거를 반올림해서 99로 해버리면 그만큼 뒤에 있는 이 숫자만큼은 어떻게 돼요? 여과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여과가 안 되고 나가버리게 되죠. 그래서 항상 뭐 한다? 여기에서 올림을 해야 됩니다. 자, 중력 집진장치에서 효율 향상 조건으로 옳지 않은 거 돼 있어요. 속도는 작고 폭에서 유속은 느려야 되는데 느려져야지만이 천천히 가다가 무거워서 떨어지는 거예요. 속도가 빠르면 지나가 버립니다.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 기류가 균일하고, 그렇죠? 난류가 생기면 어떻게 됩니까? 가라앉았던 게 떠올라요. 곤란하다. 침강실의 높이가 낮고 높고 거리가 짧을수록이 아니라 침강실의 높이가 낮고 수평 거리가 길수록이에요. 반대가 돼요. 이렇게. 정답은 4번입니다. 황함량이 2%인 중이를 시간당 5톤 연소시키고 있어요. SO2로 완전히 흡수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 반응에서 S가 산소와 만나서 SO2가 되고 요게 그대로 탄산칼슘과 반응해요. 근데 얘네들이 1대1로 반응합니다. 그것만 알면 풀 수 있어요. 32, 여기도 32, 여기도 32, S가 32죠. 그래서 요게 32일 때 얘는 얼마 필요하냐면 100g 필요하죠. 분자량이 100이니까 1대 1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얼마나 있냐? 2%인데 5톤에 2%래요. 그러면은 지금 킬로그램 per hour로 구하라고 했네. 5톤을 5000kg 하고 100분의 2 이렇게 하면 뭐가 32에 해당하는 그 양이 되죠. 얘가 32일 때 100g. 그러면 2일 때 얼마니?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 나오냐면 312.5 나옵니다. 이거 계산하면 결국은 0.1톤이고 100kg이에요. 그렇죠? 정답은 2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중 전기집진장치에서 겉보기 전기저항이 10의 12승보다 높다. 뭘 집어넣어야 되느냐? NH3는 반대입니다. 반대. 네, 이거는 이제 전기저항이 올라가기 때문에 10의 4승보다 낮을 때 암모니아를 집어넣는다. 정답은 2번. 자, 효율이 90%인 전기집진기를 효율 99.9가 되려고 개조를 했대요. 면적은 얼마나 증가를 시켜야 되겠는가 돼 있습니다. 식도 이제 알려줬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여기 A가 어떻게 바뀌냐 요것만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90이었으면 0.9는 1 빼기 2에 자 2의 A승이죠. 다른 조건은 이제 똑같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2의 마이너스 A승만 남기고, 자 2의 A승만 남기고 나머지를 뒤로 빼요. 이게 가능해지거든. 이걸 우리가 어떻게 잡냐면 K로 우리가 생각을 하고 문제를 풀면 됩니다. 그래서 W 2분의 Q 여기를 이제 그냥 이렇게 상수 취급해서 그냥 내버려 뒀죠? 아니면은 그냥 안 쓰던지. 그 다음에 99.9%일 때 요 0.9니까 나머지 넘겨가지고 ln 씌워서 제거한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렇게 되는데 요거를 넘깁니다. 그러면 0.1은 2의 마이너스 A의 Q W E 이렇게 이제 되겠고, 요 2를 없애기 위해서 양변에 ln을 씌웁니다. 그러면 ln 0.1은 ln e의 마이너스 A, Q, W, E가 돼요. 근데 여기가 1이에요. 1. 넘어옵니다. 그래서 ln 0.1은 마이너스 없어진, 여기 빼기가 없어진 거니까 마이너스 A, W, E의 Q 이렇게 이제 되겠죠. 그래서 계산하면 결국 똑같이 나와요. 예, 여기서는 제가 넘겨가지고 마이너스를 소거하고 넘겼기 때문에 똑같이 나오는데 2.3 정도가 나오게 되겠다. 자, 그리고 0.999일 때 똑같이 합니다. 예, 그럼 얼마 나오냐면 6.9907 이렇게 나와요. A만 걸러내면. 그래서 2.3에서 6.9니까 약 한 3배 정도 늘리면 되겠습니다. 자, 집진 효율이 50%인 중력 집진 장치와 99%를 연결을 했어요. 그럼 마지막에 얼마 나가냐? 이거 물어본 겁니다. 자, 그러면 50%일 때 여기 그리고 이렇게 되는 거죠. 유입되는 게 3000이에요. 제거되는 거 얼마입니까? 1500이고 넘어가는 거 1500이지. 그러면 99%가 제거되면 1%만 나가죠? 이렇게 하면 되겠지. 정답은 4번. 자, 대기오염 공정시험 기준상 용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되어 있어요. 자, 보면 정확히 단다 0.1mg 맞고, 그 다음에 즉시 1분이 아닙니다. 즉시는 30초 이내예요. 30초. 이게 틀렸습니다. 정답은 2번. 자, 항량 될 때까지 건조한다. 1시간 더 0.3mg. 그렇죠? 그 다음에 감압 15mm Hg. 자, 대기오염 방지시설 중 유해가스상 물질을 처리할 수 있는 흡착장치의 종류와 가장 거리가 먼 것 되어 있습니다. 고정, 이동, 유동 다 되는데 촉매는 이거와 관련이 없는 내용입니다. 정답은 2번. 자, 연소 조절에 의한 질소산화물의 발생을 억제하는 방법 돼 있어요. 과잉 공기량을 증가시킨대요. 그러면 질소와 산소가 더 많이 만나요. 질소산화물이 더 많이 나옵니다. 안 돼요. 정답은 1번. 고온의 영역을 피해 가야 되죠. 자, 탈산소 계수가 0.1, 어떤 유기물질의 BOD5가 200이었다. 3일 후 남아있는 BOD는 해서 남아있는 뭐예요? 잔존 BOD고 얘는 뭡니까? 소모 BOD죠. 뭐가 없어요? BOD U가 없어요.
자, BOD5는 BOD U 곱하기 1 마이너스 10의 마이너스 K1 T승입니다. 얘가 200이죠? 자, K1 얼마예요? 0.1. T는 얼마예요? 5죠. BOD U 나오죠? 얼마냐면 292.4950 이렇게 돼요. 그럼 3위로 남아있는 이라고 했기 때문에 BOD 이렇게 되겠지. 얘가 얼마? 0.1, T는 얼마? 3. 얘는 얼마? 292.4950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얼마 나오냐면 146.5947 이렇게 되겠어요. 정답은 4번. 자, 다음 중 불소 제거를 위한 폐처리 방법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되어 있습니다. 정답은 1번이에요. 화학 침전해서 칼슘이랑 만나게 해가지고 CaF2로 침전을 시키게 되겠습니다. PL 석회 공정, 살수여상 유기물 제거, UCT 마찬가지로 생물학적인 인과 질소의 제거 방법이다. 자, 1 노르말 H2SO4 용액으로 옳은 것은 되어 있습니다. 1 노르말이니까 1 EQ per 리터죠. 용액 1000ml 1리터. 1 EQ 어떻게 됩니까? 98g. H2SO4의 분자량이죠. 가수가 몇 가? 2가. 그래서 49g이 녹아 있으면은 1 노르말 EQ per 리터가 됩니다. 정답은 3번 되겠어요. 자, 칼슘 이온의 농도가 40, 마그네슘 이온의 농도가 24, 그쵸? 물의 경도는 얼마인가? 그럼 경도를 산정하기 위해서 경도 유발물질 이렇게 되겠고, 칼슘의 원자량이 얼마냐면 40이에요. 근데 얘가 몇 가냐면 2가입니다. 그래서 40 나누기 2. 그 다음에 탄산칼슘에 대한 양으로 환산해야 되겠죠? 요게 분자량이 100이고 요거 2가예요. 그래서 요렇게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마그네슘도 있죠? 더하기 마그네슘 24. 그리고 24로 나왔지? 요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얼마 나오냐면 200 나오게 된다. 자, 알칼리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돼 있어요. 산을 중화시킬 수 있는 게 맞죠? 수산화물, 중탄산염, 탄산. 자, O, 중, 탄 이렇게 돼요. 알칼리도는 응집, 연수와 뭐 제어 맞고, 7까지 낮추는데 주입된 산의 양을 요걸로 합니까? 아니죠. CaCO3로 갑니다. 정답은 4번.
자, 유기물을 호기성으로 완전 분해 시 최종 산물은 돼 있어요. 이산화탄소와 물이 되겠습니다. 자, 유기물의 대표적인 글루코스, 호기성 분해 산소와 결합하죠. 이산화탄소, 물. 정답은 3번. 자, 침전의 현상 중 독립침전. 독립 뭡니까? 1형, 자유, 독립, 스토크스 법칙을 만족합니다. 그냥 자기가 무거워서 그냥 가라앉는 거예요. 자, 부유물의 농도가 낮은 상태에서 응결하지 않는 입자와 침전으로 입자 특성에 따라 침전한다. 요게 올바른 내용이 되겠습니다. 농도가 높을수록 4형 침전 쪽으로 가요. 압밀 이쪽으로. 그래서 2번이 응집, 3번이 방해, 4번이 압밀. 여기 응결, 가까이, 그 다음에 고농도 이런 키워드들로 분류를 하시면 되겠어요. 자, 비점오염원의 특징으로 거리가 먼 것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지표수 유출이 거의 없는 갈수시. 갈수시에는 비점오염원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고 비가 와야 그 물 타고 나가는 거예요. 정답은 1번 되겠어요. 나머지 내용은 맞습니다. 자, 다음은 어떤 중금속에 관한 설명인가? 상온에서 유일하게 액체로 존재한답니다. 이 말 때문에 수은으로 골라주시면 되겠고, 헌터루셀 증후군, 미나마타병 다 같은 거예요. 수은의 특징이다. 정답은 2번. 자, pH가 2인 용액의 수소이온의 몰농도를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pH는 마이너스 로그의 수소이온의 몰농도예요. 요거를 이제 넘겨주는 거예요. 로그의 성질을 결국 이용한 거긴 한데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pH는 로그의 수소이온의 몰농도 이렇게 되겠고, 로그를 없애주기 위해서 양변에 10승 지수를 취해줍니다. 마이너스 pH승은 이렇게 되는데 이게 없어져요. 그래서 얘만 살아요. 그러면은 2를 집어넣으면 되겠지? 0.01. 자, A공장의 BOD 배출량은 400인의 인구당량에 해당한다. 공장의 폐수량 200세제곱미터 per day. BOD는 얼마냐 물어봤어요. 1인 1일 배출하는 BOD가 50g이래요. 즉, 밀리그램 per 리터로 단위를 만들어라 이 뜻이지. 그럼 하루에 50g에 몇 명? 400명. 그램입니다. 이렇게 되겠고, 그리고 유량이 200 세제곱미터 per day래요. 아, 그러면 200. 그럼 day day 약분되면서 없어집니다. In, in 없어지죠? Day day 없어지고, 그러면 그람과 밀리 세제곱미터를 어떻게 밀리그램으로 바꿔줘야 되지. 1000. 그죠? 그 다음에 1 세제곱미터는 1000 리터. 그러면 여기는 없어지고 리터만 살고, 없어지고 밀리그램만 살아요. 정답은 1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위를 이렇게 환산해 가는 그런 과정을 보시면 되겠어요. 자, 다음 중 조류를 이용한 산화지법으로 폐수를 처리할 경우에 가장 중요한 영양인자는 돼 있어요. 산화지는 이제 pond 보이세요? 연못 같은 겁니다. 그래서 얇고 물을 이렇게 얕게 해가지고 좀 넓게 퍼뜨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햇빛 여기 3번이 제일 좀 중요한 영양인자가 되겠습니다. 수자원에 대한 일반적 설명으로 틀린 것, 그렇죠? 호수는 미생물의 번식이 있다. 성층 위아래 무겁고 가벼운 물들이 있어가지고 층분리가 됩니다. 자, 지표수는 무기물이 풍부하고 지하수보다 깨끗하며 연중수온이 일정하다. 정답은 2번이 되겠어요. 얘는 지하수에 대한 설명에 더 가깝습니다. 자, 신도시를 중심으로 설치되며 생활하수, 생활호수, 하수처리장, 우수, 수역으로 분리해서 가는 거잖아요. 정답은 2번 분류식. 합류식은 오수와 우수가 같이, 분류식은 오수와 우수가 따로. 자, 62.5 세제곱미터 per hour의 폐수가 24시간 균일하게 유입되는 폐수 처리장의 침전지에서 이 침전지의 원류 부하를 100으로 할 때 유효 길이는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요거 길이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100 세제곱미터 per 미터 day는 밑에는 길이, 위에는 유량이지. 자, 아워니까 24시간이래요. 62.5 세제곱미터 per hour 이렇게 이제 되는데, 요게 이제 하루로 얼마냐 하면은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하루 동안에 얼마냐? 그럼 나눠지면서 세제곱미터 per day가 됩니다. 그게 여기에요. 그러면 62.5 세제곱미터 per day 곱하기 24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
이렇게. 길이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면 길이를 구해야 되겠지. 그럼 요거는 네모 미터. 이렇게 해주면 자리만 바꾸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5m가 나오게 된다. 정답은 3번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 이어서 또 문제 볼게요. 감사합니다.